안녕하세요. 돌스냅 사진 절대 안 망치는 작가 꺠비 작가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아마도 이제 곧 다가오는 아이의 특별한 날을 준비하고 계신 부모님들이시겠죠? 갓 태어난 신생아 꼬물이에서 일 년 동안 혹은 백 일 동안 얼마나 많이 자랐을지 상상만 해도 벅차고 감동스러우실 것 같아요. 셀프로 돌상과 백일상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여 방법, 준비 과정, 그리고 예산까지 꼼꼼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나라에서 무료로 돌상과 백일상을 대여하는 방법 멋지게 업그레이드 세팅하는 꿀팁까지 담았으니 끝까지 보시면 셀프 돌잔치 준비가 훨씬 수월해지실 거예요. 자, 먼저 셀프로 돌상 준비를 했을 때 대략적인 비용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생각보다 준비할 게 많아 보이지만 하나씩 준비해보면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답니다. 적게는 약 십오만 원 정도 혹은 많게는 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 여기에는 준비하면서 소요되는 시간도 포함된답니다. 테이블보와 소품 등은 다이소, 네이버 소품샵, 쿠팡 같은 곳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떡과 과일은 동네 마트와 떡집에서 주문하시면 되고, 만약 돌상을 대여하더라도 이 두 가지는 직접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업체에서 모형으로 대여해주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요즘 인스타그램 레터링 케이크 많이 보셨죠? 예쁜 케이크 하나 올리면 상의 분위기가 확 살아납니다. 마지막으로 꽃은 기념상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핵심 아이템이에요. 셀프 돌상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엄마 아빠가 원하는 스타일로 꾸밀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아기에게 딱 맞는 컨셉으로 준비하실 수 있으니 얼마나 특별해요? 그런데요, 막상 하나씩 준비하다 보면 아, 대여업체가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씩 색감에 맞게 꾸미는 과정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거든요. 하지만 그런 과정도 아이와의 특별한 추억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 하니까요. 이 영상 보면서 하나씩 준비해보세요. 두 번째는 식당에서 제공하는 기본 상차림에 대해 알아볼게요. 식당에서 대여 가능한 기본 돌상은 대체로 단출한 구성입니다. 한정식집 같은 돌잔치 전문 식당은 기본 상차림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추가 비용으로 의상을 대여하거나 과일이나 떡을 대행해서 구매해주는 옵션을 제공해요. 예시 사진을 보시면 액자나 케이크 등으로 기본 돌상을 스페셜화할 수 있습니다. 식당 상차림은 셀프 돌상보다는 번거롭진 않지만 정해진 스타일에서 크게 벗어나기는 어려워요. 그래도 한번 셀프로 꾸미고는 싶은데 너무 복잡하다 하면 이런 기본 상차림 옵션을 활용해도 좋아요. 세 번째, 돌상 출장 업체 비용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 부분은 예산에 따라 선택지가 정말 다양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에 딱 맞는 걸 고르실 수 있어요. 요즘 인스타그램에 정말 다양한 색감과 스타일로 꾸며진 돌상 사진들이 많아요. 특히 뭐 핑크톤, 블루톤, 베이지톤 같은 기본 테마부터 라벤더나 올리브 그린 같은 독특한 컬러로도 꾸며진 돌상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첫 번째 저가형 돌상은 한 이삼십만 원 정도 하고요. 간단한 모형 소품과 기본 구성이 포함되어 있고 화려하진 않지만 깔끔한 돌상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이에요. 두 번째 표준형 돌상 오륙십만 원 정도 합니다. 여기는 생화와 다양한 소품 구성이 가능해서 돌상의 스타일과 완성도를 적당히 챙기고 싶다면 이 옵션이 좋은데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도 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고가형 돌상은 백만 원 이상 정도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완전히 커스터마이징한 돌상 세팅이에요. 호텔 웨딩급 퀄리티를 자랑한답니다. 대부분의 돌상 업체들은 돌상 외에 포토 테이블, 의상 대여, 돌잔치 진행까지도 도와주시니 출장 업체 부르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참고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 업체랑 충분히 상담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과 예산을 확실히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셀프 돌상을 준비하실 때 추천 구성과 조합에 대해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마음 편히 한번 들어보세요. 우선 집에 긴 테이블이 하나 필요해요. 없으시면 접이식 테이블도 괜찮아요. 근데 공간은 있어야겠죠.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 가격은 약 오만 원 정도인데 이렇게 한번 구매하면 나중에도 활용도가 높답니다. 이런 접이식 테이블이. 그리고 깨끗한 흰색 테이블보를 덮어주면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요. 테이블보는 오천 원에서 만 원 사이로 저렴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소나 마트 한번 가보세요. 두 번째, 케이크. 셀프 돌상에서 빠질 수 없는 포인트 소품이죠. 바로 케이크. 인스타에서 주문하시면 예쁜 디자인이 정말 많아요. 특히 요즘은 정말 다양한 디자인의 케이크가 많아요. 어디서 이렇게 예쁜 케이크들을 준비해 오시는지, 자, 엄마들이 준비해 오시는 케이크들 보면 진짜 진짜 예쁘더라고요. 네, 세 번째는 촛대와 장식 소품인데, 촛대는 돌상의 분위기를 살리는 소품이에요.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 오만 원 정도로 다양한 디자인을 찾으실 수 있고, 촛대랑 함께 작은 장식 소품을 추가하면 더 이렇게 퀄리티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떡과 과일, 의상 컬러와 어울리는 전통 떡이나 색감이 다양한 과일도 준비해주세요. 떡과 과일은 십만 원 초반대 정도로 충분히 예쁘고 멋있게 꾸밀 수 있어요. 떡은 전통적인 돌상의 느낌을 살려주고 과일은 색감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니까 꼭 챙겨보시는 게 좋아요. 떡 과일을 올려둘 접시가 집에 마땅치 않다면 또 새롭게 구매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 번 꽃과 화병. 화병에 꽃을 꽂아서 배치하면 정말 고급스러워요. 꽃은 조화를 써도 충분히 예쁘고 경제적이니 생화는 예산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돼요. 육 번 배경천과 가랜드. 흰색 벽이 있다면 가랜드만 설치해도 간단하고 예쁘답니다. 만약 흰색 커튼이 있다면 배경으로 활용하기도 좋아요. 깔끔하면서도 아기와 돌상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거든요. 현대식이든 전통식이든 사실 위에서 말씀드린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으니 구성에 맞게 각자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형이냐 실물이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사진에서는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이거 그냥 기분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걸 선택하셔도 충분히 예쁘니까 스타일과 예산에 맞게 꾸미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여러분은 전통식과 모던 스타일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저는 사실 둘 다 너무 예뻐서 고르기 힘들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정말 꿀팁! 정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돌상, 백일상 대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서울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돌상과 백일상을 무료로 빌려줍니다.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날짜에 예약 후 센터 방문해서 수령하고 대여기간은 기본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이며 사용 후 반납하시면 됩니다. 조건은 서울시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시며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미디어허브 링크를 참고하시면 돼요. 거주 위치에 따라 실제로 촬영하는 장소까지도 대여해주는 자치구가 있으니 몸만 가시면 된답니다. 예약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서울시 외 지방이라도 각 지자체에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돌상, 백일상 대여, 그리고 의상까지도 무료로 대여해주시는 곳이 있으니 아래에 서울시랑 고양시 링크 첨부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무료 상차림을 빌렸는데 요거를 이제 유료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팁 알려드릴게요. 소소한 디테일과 요런 색감 조화들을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첫 번째, 돌반지, 백일반지, 금팔찌, 그리고 오만 원권 지폐 여러 장. 금의 이 노란 빛깔들이 반짝거리면서 상이 훨씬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아기가 살아가면서 풍성하게 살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화이트톤의 아기 신발입니다. 작고 귀여운 화이트톤 아기 신발을 상 위에 올려두면 순수하고 따뜻한 느낌을 더할 수가 있어요. 신발 색상을 돌상의 주된 색감과 맞추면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연출이 가능해요. 세 번째, 아기 이름이 들어간 토퍼. 아기 이름이나 특별한 문구를 담은 커스텀 토퍼를 케이크나 상 위 소품에 꽂으면 특별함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레터링 풍선은 돌상의 메인 색감과 비슷한 톤, 뭐 핑크, 블루, 골드 등을 선택하시고 애기 얼굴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추가하시면 상이 훨씬 풍성해 보입니다. 꽃다발 풍선도 활용해보시면 좋아요. 풍선으로 꽃다발을 만든 건데 귀여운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여러 가지 색감이 들어가서 기념상이 더욱 꽉 찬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꽃시장에서 조화나 생화를 활용하기. 돌상의 포인트 색감에 맞는 조화나 생화를 더 추가하면 생동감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핑크톤 돌상에는 라넌큘러스나 작약, 블루톤 돌상에는 하늘색 수국을 추가하면 화사하면서도 조화로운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생화나 조화 모두 꽃시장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 조화는 돌잔치 후에도 활용 가능하니 부담 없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돌상의 색감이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으로 어울리도록 풍선, 꽃, 소품 등을 맞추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품과 디테일에 신경을 쓰면 전문 업체에 맡긴 것처럼 화려하고 특별하게 변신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사진으로도 완벽하게 남길 수 있어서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돌잔치가 될 거예요. 아, 백일잔치도 그렇게 될 거예요. 오늘은 셀프 돌상 백일상 준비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이 준비하시는 돌잔치, 백일잔치가 더 특별하고 예쁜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제가 현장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요. 한국의 저출산 시대에 아기를 낳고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작은 마음을 담아 매출의 일부를 아동복지재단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야 우리 대한민국 미래도 더 밝아지지 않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대형 돌잔치 홀 옵션에 대한 실제 계약서를 들고 와서 낱낱이 파헤쳐 볼게요. 우리 꺠비작가 채널 구독해주시는 부모님들만큼은 절대 눈탱이 맞지 않도록 솔직하고 투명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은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